이 본 말씀을 통해서 화목으로의 방향 전환, 이 화목으로의 방향 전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성도의 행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방향을 놓고 그 길로 나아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나 저곳 간다 라고 말하고 그곳을 향해 나가는 사람이 있고, 또 한편으로 어, 나 저기 안 가 하면서도 옆걸음이나 뒷걸음을 치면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갈 자리는 화목과 화평의 자리요, 우리가 등을 져야 될 자리는 분쟁과 다툼의 자리입니다. 근데 우리가 때로 아, 나는 저 다투는 자리 안 가 하면서도 그 말과 행실이 뒷걸음과 옆걸음을 쳐가면서 점점 분쟁과 다툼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음을 깨닫고 즉시로 돌이켜 화목의 자리로 방향 전환해야 된다. 그러면 이 화목으로의 전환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빠른 사과입니다. 사람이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서로 다툼과 분쟁이 발생할 수 있죠. 근데 그것을 인지했을 때는 계속해서 다툼을 향해 나가지 말고 돌이키는 것이 필요한데, 그 돌이키는 그 몸의 돌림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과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도 빠른 사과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오해가 쌓이게 되고 하나가 둘이 되어서 점점 무거워지게 되고 쉽사리 돌이켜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다툼이 있는 경우 돌이키기가 쉽지 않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시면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그리고 형제와 화목을 해야 되겠는데 한번 틀어졌다, 노엽게 하였다. 그러면 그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 여간해서 쉽지가 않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고집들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때는 신속하게 돌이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처사입니다. 특히 교회 내에서 이 성도 간의 관계 속에서도 분쟁이 발생할 수가 있죠. 혹은 내적으로나 서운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본인은 모릅니다. 내가 그렇게 서운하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결과적으로 그런 일이 있었다 했을 때에는 그때는 아, 네가 생각을 고쳐먹어라 그렇게만 말할 게 아니고 우리가 사과하고 미안한 마음을 전달하고 돌이키면 이 산성 문빗장이 아니라 아니, 수월하게 바뀔 수 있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의 선교 사역 가운데서 자신을 오해하고 또 핍박하던 자들을 대해서 같이 싸우거나 다투려 하지 않고 도리어 이 화목을 항상 추구했습니다. 한 번은 자신을 변호하는 자리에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 회칠한 무덤이여 그렇게 비방을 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말하기를 아, 네가 대제사장이 그렇게 말하느냐. 그때 바울의 말은 당신이 제사장이라고? 그러면서 그 정도의 말밖에 안 나오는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급히 사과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노라. 성경에서 하나님께 세우신 관원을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면서 도리어 자기 자신을 책하고 돌이켰습니다. 자기 입장을 바꾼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또 바울과 같이 모든 전면에 서서 이 복음 사역에 나갈 때 반대되는 말과 입장을 듣게 되면 이거 바꾸기 쉽지 않지만 자신이 했던 그 말에 대해서 급히 사과하고 내가 몰라서 그랬노라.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본받아야 될 그러한 삶의 자세인 겁니다. 우리가 말로는 화목한다 라고 하지만 그 말과 행실을 보게 되면 계속 다투는 그 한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은 사람의 감정을 따라 서운하기도 하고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그럴 수 있지만, 그러나 성경이 증거하는 바는 형제를 노엽게 하게 되면 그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 마치 산성 문빗장과도 같이 걸렸기 때문에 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급적이면 그 문이 닫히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말과 행실에서 주의할 것이며, 또 사람의 생각과 고집과 자존심 세울 것도 없이 급히 사과하고 화해의 손을 내밀고 교제의 약속을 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로움이 필요합니다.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화목으로의 전환이 있으려면 본인 스스로에게는 깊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급히 사과하고 내적으로는 참고 인내하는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의 모든 행실 가운데서 내가 옳다 그르다 그걸 말하기 전에 우리는 관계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본문 십구 절 다시 보시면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이런 다툼 하지 말라는 거죠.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또 공동체를 이루며 사는 것인데 노엽게 하지 말아라. 그것이 결국에는 자기 자신에게 고통을 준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차가운 얼음이 있으면 녹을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고, 아니면 자식, 자기 자신의 따뜻한 손으로 감싸서 녹아지게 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 있지만 또 우리 자신이 감싸 안으면 더 빨리 해결될 수 있는 겁니다. 그 깊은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이 모든 다툼을 뒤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볼 때 너희가 오해하였도다, 잘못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서 잘못된 것을 우리 속으로 새겨내고 우리 자신의 만들어지지 못한 부분이 더 만들어지기를 생각을 하고 우리의 행실 하나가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가, 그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말과 행실을 이뤄가게 되면 그건 다툼의 방향이 아니라 화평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잠언에서 줄기차게 말하는 바는 화목과 화평인데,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십자가의 본질과도 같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우리 형제들과 화목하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원픽, 첫 번째인 줄 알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다툼을 뒤로하고 화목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빠르게 사화하며 깊은 인내를 가지고 모든 것을 잘 감당해 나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